오늘의 찐 혜택 알고 계신가요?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제품 리뷰 분석부터 쿠폰 할인까지 모두 챙길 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힘내서 더욱 열심히 리뷰할게요. 5위입니다. 싱싱한 쪽파로 정성껏 담근 종가 파김치 300g 1개를 8,930원에 만나보세요. 입맛 돋우는 맛있는 김치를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4위입니다. 전라도 김치의 깊은 맛. 파김치 1kg과 갓김치 1kg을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20% 할인된 19,800원으로 풍성한 맛을 경험하세요. 3위입니다. 싱그러운 파의 풍미가 가득한 더 맛있는 시원 파김치 1kg. 신선하고 맛있는 파김치를 10,500원에 만나보세요. 입맛 돋우는 시원한 파김치로 식탁을 풍성하게 채워보세요. 2위입니다. 청우김치 맛있는 파김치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신선한 쪽파로 만든 파김치가 37% 할인되어 1kg을 8,420원에 구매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지금 바로 맛있는 파김치를 경험하세요. 1위입니다. 알싸하게 입맛 돋우는 진짜 파김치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1kg 넉넉한 양을 22% 할인된 가격으로 즐길 기회. 신선함 가득한 파김치를